산업화, 도시화란 녹지 면적이 나날이 줄고 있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인 시대. 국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도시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녹지를 확대하겠다는 것은 도시의 건물 대신 나무를 심겠다는 비현실적인 주장으로 이해되는 시대. 이러한 시대에 여기 나무가 아닌 이끼로 녹지를 확대하기 위해 설립된 한 회사가 있습니다. 시베리아, 캐나다, 스칸디나비아 반도, 지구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광활한 대륙, 혹독한 추위로 대표되는 지역. 그리고 그러한 추위에서도 견딜 수 있는 잎이 뾰족한 침엽수와 이끼들의 천국. 타이가. 북반구의 냉대기후 지역에 드넓게 형성된 침엽수림 지대. 혹독한 추위에도 꿋꿋이 생존해 나가는 타이가의 이끼처럼 더 이상 도시에 나무를 심기 힘든 냉정한 현실에서도 이끼로 녹지를 확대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우리는 타이가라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주식회사 타이가는 이끼를 활용한 인테리어, 공기정화 솔루션, 벽면 녹화, 옥상 녹화, 건축용 자재 제품 개발을 통해 우리 일상과 익숙한 산업 전반에 이끼를 확대하는 솔루션을 모색하는 회사입니다. 지구상 그 어떤 나무보다도 강력한 공기정화 효능과 오랜 생명력을 유지하는 이끼는 가전, 가구, 건축, 자재 등의 산업과 결합하여 현대인들의 일상적인 삶에 자연스레 스며든 녹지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다고 타이가는 믿습니다. 십 년의 노력 끝에 완성한 충남 태안 국내 최대 규모 이끼농장 타이가팜은 타이가가 꿈꾸는 비전의 원천이자 타이가의 꿈을 실현시켜주기 위한 드림 팩토리입니다. 이끼로 만드는 Green Moment. 주식회사 타이가가 만들어갑니다.